제가 포켓몬 카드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십니까? 이 앨범 뭘까요? 아니 이게 원래 뭔가 수집욕이 좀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약간 모바일 게임에 한정돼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카드에 눈을 뜨고는 시리즈마다 번호 맞춰서 하나하나 이렇게 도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굵게 도감을 만들어 놨다. 그 정도다. 하나 더 빠진 게 있습니다. 바로 포켓몬고. 야, 제가 이것도 빠져 있거든요. 트레이너 코드 부르겠습니다. 저 친추 주세요. 자, 요겁니다. 제 친구 코드 요거예요. 여러분 많이 친추 주시고요. 그래서 이 포켓몬고까지 하고 있는데, 아니 마침 또 포켓몬고랑 포켓몬 카드랑 콜라보를 한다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포켓몬고 포켓몬 카드 시리즈 가지고 왔고요. 요 한 박스에 오만 원. 제가 이 카드 종류가 궁금해서 몇 장이나 있을까 해가지고 딱 한 팩 깠거든요. 이거 촬영 전에 대박 사건을 냈지 뭐야. 이 포켓몬고 팩에서 이 부스터에서 나오는 희귀한 것 중에 하나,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그것, 이 찬란한 리자몽. 이거 매장에서 뽑아가지고 리액션도 예, 따로 못 찍었는데 아무튼 요거를 제가 뽑아버렸습니다. 야, 카드는 그리고 이렇게 보관하면 안 돼. 슬리브 장착하겠습니다. 슬리브를 장착하지 않으면 카드가 이게 훼손되기 쉽기 때문에 top loader라고 하는 것까지 장착할 겁니다. 푸스흥 하고 이렇게 슉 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 안에다 카드를 넣는 거야. 진짜 그냥 약간 그 신주단지 모, 모시듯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딱 껴가지고 하면 완벽하게 껴졌죠. 예. 요렇게 하면은 요 틈도 없습니다. 예. 요렇게 보관하는 거예요. 요렇게. 이제부터 뽑아보겠습니다. 이 한 박스에 이십 팩 들어있고요. 저는 일단 이거에서 한 팩을 깐 상태에 가겠습니다. 어, 칸델라라고 하는 어떤 그 등장인물. 어, 뒤에 뭐가 있나? 칸델라 에스알. 겟! 아니 뭐 연속해서 왜 다 나오지? 뭐야, 모든 운을 여기에 총합시킨 걸까? 근데 여러분들 그건 아셔야 돼요. 포켓몬 카드 박스에는 에스알이 몇 개, 뭐 아니면은 뭐 레어가 몇 개 약간 정해져 있단 말이야. 좀 앞에 다 나온 걸 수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get! 네, 다음 팩입니다. 럭키. 아, 어? 잠깐만, 뒤에 뭐 진짜 럭키네. 뭐가 떴는데 지금 또? 다음은 오, 망나뇽. 레어도를 보시면 트리플 레어입니다. 근데 이거 뭐 초점을 못 잡아. 고프로를 제가 많이 안 써봤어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트리플 레어면은 나쁘지 않아요. 뭐 순조로운 상태. 예, 지금 네 팩 깠는데 어, 뒤에도 뭐가 있, 있어 지금. 그리고 다음, 오, 멜메탈 브이맥스. 이것도 triple rare. Triple rare 다 나오는데 잠깐만, 앞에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미스, 너무 많이 나오는데 뒤에 가면 재미가 없거든요. 이러면 원래 좀 잘 나오나 이게? 제가 이게 이제 포켓몬고 이 확장팩이 나온 첫날이기 때문에 얼마나 입봉률이 좋은지 모릅니다. 약간 이제 해산물로 치면 수율이라고 하죠. 대게의 수율이 어떻냐, 카드에선 입봉률이라고 합니다. 요 시리즈에 얼마나 레어도가 높게 나오냐 이거거든요. 이게 애초에 입봉률이 좀 높은 걸 수도 있어. 자, 일단은 이상해시 파일이, 오, 근본 포켓몬 다 나와요. 칸델라. 아, 멜메탈 브이맥스 나왔으니까 이번에 멜메탈 V가 나왔고요. 뒤에는 그냥 에너지 나왔습니다. 근데 약간 번쩍번쩍하죠? 이런 걸 이제 미러라고 합니다. 미러 카드. 기본보다 조금 더 고퀄리티 느낌이 나는 게 이런 거고. 자, 이번에는 아, 피카츄 근본이지요. 근본들이 많이 나와. 아, 리자몽. 야, 찬란한 리자몽과는 또 다른 그런 특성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능력치도 달라요. 포켓몬 카드가 좋은 게 저는 이게 같은 이름이어도 스킬도 다른 게 재밌고, 자, 같은 리자몽이지만 찬란한 리자몽은 요런 스킬, 그리고 그냥 리자몽은 요런 스킬. 그래서 이제 카드 게임 할 때도 서로 이제 약간 전략적으로 쓸 수 있다, 요런 게 있고요. 아, 조금씩 이제 타율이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앞에 다 나왔어. 유튜브 아니고 유토브. 예. 어, 뒤에 뭐 있다. 어, 노보청 V라고 합니다. 얘는 뭐하는 애니? 얘는 잘 몰라요, 저도. 좋아, 좋아. 더블 레어가 이러면 지금 한 장 나왔었으니까 이제 두 장째네요. 그러면 더블 레어는 평균적으로 한 네 장 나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더블 레어 두 장 남았다 보시면 되고요. 트리플 레어는 다 나왔다 봐야 돼요. 일반적으로 보면. 슈퍼 레어는 이미 나왔으니 끝났다 봐야 되고요. 오, 이상의 풀. 아, 해피너스가 레어 자리를 독차지하면서 다른 레어는 꽝이고요. 또 해피너스가 또 이제 그 포켓몬 만화 국룰이죠. 간호순 누나랑 같이 힐하는 역할. 근데 포켓몬 세계가 참 그 부러워. 그 병원에서 그냥 한번 띵띵 띠디딩 하면은 바로 풀피. 피곤할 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거의 캡슐 호텔이죠. 에이팜, 얘 기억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어릴 때 이제 이쪽이 약간 젖인 줄 알았어요. 밀크탱 생각해가지고. 예. 나만 그래? 젖이 나쁜 건 아니잖아. 나도 있어. 아니, 나오진 않고. 예. 다 있... 솔로. 와, 뮤츠 V. 제가 알기로 뮤츠인가 뮤인가 특별 일러스트 있거든요. 그게 진짜 비쌀 거란 얘기가 있어요. 그걸 좀 뽑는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오늘. 다음, 아, 게을킹 V가 나왔네요. 자, 보세요. 이 친구가 슈퍼 레어잖아요. 예, 이런 그 트레이너들이 일러스트로 딱 예쁘게 나올 경우에 비싼 경우가 있어. 근데 그런 캐릭터들은 대부분 예쁘거나 잘생겼어요. 이 친구는 물론 이제 못생겼다는 게 아니라 인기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 한 통의 마지막 네 팩 남았네요. 이거는 한 번에 가자. 아, 갸라도스. 자, 아, 망나뇽. 오, 이러면 전 더블 레어가 다섯 개입니다. 호호, 나쁘지 않을지도. 정산 갑시다. 첫 번째에서는 요렇게 더블 레어가 나왔고요. 망나뇽 V, 멜메탈 V, 노보청 V, 뮤츠 V, 게을킹 V. 가격을 제가 원래 또 선정해드리는 게 또 재미긴 한데 이게 또 촬영날이 첫 출시날이야. 그리고 트리플 레어 망나뇽 V스타랑 멜메탈 V스타, 그리고 슈퍼 레어로는 칸델라 나왔고, 그리고 저는 찬란한 리자몽을 먹었다는 거. 자, 첫 번째 카드통은 이렇고요. 다음 갑니다. 이거 앞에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서치하기가 쉽잖아요. 섞어버릴게요. 안 그러면 감질맛이 없어. 자, 두 번째 통에서 첫 번째 팩 갑니다. 포케스타. 아! 아, 그래도 피카츄를 봐줬다. 이건 귀여워서 봐준 거야 진짜. 알았어?
저도 귀여우니까 방금 봐주세요. 이번에는 뭐야, 뭐지? 오, 아, V네요. 망나뇽 V가 나왔습니다. 이게 앞에부터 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긴장감은 있네요. 리자드 뒤에. 오, 아, 게일킹 V. 콩둘기. 이름도 킹받게 지었어. 포켓몬 코리아가 진짜 작명 센스가 대박이야. 자, 다음 거. 어, 이거 트리플 레어인데요. 뮤츠. 오케이. 오, 없던 애다. 겟행, 겟, 겟헨 보숭. <laughs> 이름도 겁나 어렵네. 자, 이상한 사탕 뒤에. 어, 뮤츠 V 좋아. 이런 애들은 또 덱을 만들려면 여러 마리가 필요합니다. 자, 이러면 더블 레어 세 장째죠. 많이 까졌는데 벌써. 큰일 났네. 다음. 어, 또 트리플 레어인데? 어, 망나뇽 V스타. 아, 멜메탈. 파이어. 내 속이 지금 타. 어, 아, 이번엔 V다. 뮤츠 V. 이번에 뮤츠가 많이 나온다라는 건 뮤츠 특일도 있는 단 다섯 팩 남았거든요. 지금 보이세요? 응! 오, 찬란한 리자몽 또 썼어. 아, 다행이야. 어, 잠깐만. 제가 좀 이렇게 딱 만졌는데 보이죠? 살짝. <laughs> 여러분 마지막에 갑시다. 더 좋은 게 나올 순 없어요. 요거부터 먼저 볼게요. 예, 로봇청 V가 나와서 마지막 팩입니다. 뭐야? 어, 아, 아, 얘가 앞에. 어, 약간 공정의 문제가 있었나? 아, 이거, 아, 이거 내가 먹어보네, 이거를. 난 이게 왜 레어 자리에 있나 했는데, 보이세요, 이거? 이거 마크? 이거 메타몽이에요. 벗기면 되거든요. 좀 두툼해요. 일반적인 카드보다 살짝 두툼합니다. 보시는 분들은 크게 차이 없어요. 약간 차이 있죠. 오, 이렇게 하면 와, 이게 레어네. 이렇게 나오고요. 이거는 이게 메타몽입니다. 아, 이상하다 싶었어. 이게 등급이 낮은데 왜 뒤에 있나. 자, 마지막 에이치알인지 에스알인지 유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하이퍼 레어네요. 일단 등급 보이시죠? 다 안 보이시겠다. 자, 이것도 초점 다 나가가지고, 네, 죄송한데요. 이름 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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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츠는 아니네. 멜메탈. 아, 모르죠. 갑자기 떡상 할 수 있어. 이게 막 엄청 희귀해서. 아무튼 이것도 뽑았네요. 이것도 뭐 top loader에 껴주죠. 우리가 마지막 통해서 깠던 결산해 보겠습니다. 더블 레어는 일단 다섯 장이 나왔네요. 이렇게 트리플 레어는 두 장이 나왔고요. 평균치 일반적인 찬란한 리자몽의 하이퍼 레어 바로 나왔습니다. 잠깐만, 이거 디저트가 남았는데? 포켓몬고 promo 카드래요. 일곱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 중에 좀 대단한 카드가 있을 수도 있잖아. 일단 꼬부기, 꼬부기 나왔고요. 어, 이상해씨. 어, 아니 잠깐만, 뭐 노린 건 아닌데 이렇게 세 개가 딱 나왔네. <laughs> 일단 근데 중복은 없어요. 중복은 없는데 이런 말하면 딱 중복 나오거든요. 아씨, 마침 딱 중복 나왔네. 여, 나시 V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복을 뽑아버리면서, 네, 파이리, 삼연속 파이리, 꼬부기. 아이고, 사면 꼬부기. <laughs> 아, 이상해씨 세 개, 꼬부기 세 개, 파이리 세 개. 완벽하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포켓몬고 확장팩 한번 포켓몬 카드 까봤습니다. 저는 일단은 뭐 찬란한 리자몽을 두 장이나 뽑았기 때문에 이게 찬란한이 약간 확정이라고 치면 찬란한 이상의 꽃, 찬란한 거북왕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전 그걸 다 피해서 리자몽 두 개 뽑았습니다. 애초에 리자몽 매니아분들도 많아가지고 가격이 좀 오를 거다, 희귀도가 좀 오를 거다, 요런 얘기가 있어서 저는 좀 굉장히 좀 마음이 놓이네요. 뮤츠 특일이 아니기 때문에 홈런은 아니지만 안전한 타율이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포켓몬 카드 아니면 포켓몬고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해.